안녕하십니까. 1월 3일 월요일 오전 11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. 장기표 직격, 금년 새해의 첫 장기표 직격 시간입니다. 오늘 장 대표께서 출연해 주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이제 새해가 시작되고 있는데 지난 연말부터 이제 대선 국면에서 이제 대통령 선거도 60일 정도 성큼 다가와 있는데 우선 국민의힘당의 그 벌어지고 있는 여러 일들 일과 관계해가지고 뭐 새해 벽두에 장 대표께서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조언을 하실지 말씀해 주시죠.
예. 예, 예. 하여튼 금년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, 또 국민 여러분, 정말 건강하신 가운데 하시는 일들이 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하여튼 금년도에는 역시 가장 중요한 일은 대통령 선거입니다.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이 교체돼야 됩니다. 정권이 교체돼야 되는 것은 문재인 정권 지금 5년 다 됐지 않습니까? 5년 동안 국정을 총체적으로 파탄냈습니다. 그렇다면 현 집권 세력에 대한 국민의 엄중한 심판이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런 점에서도 정권 교체가 돼야 되고, 특히 여당 후보인 이재명 후보의 경우 그 사람 말하는 건 우선 믿을 수가 없습니다. 정책과 관련해서는 불과 6개월 전에, 심지어는 한 달 전에 했던 말도 바꾸기 때문에 정책은 앞으로 또 어떻게 또 바뀔지 또 모릅니다. 그러나 그보다 더 문제는 인간성의 문제입니다. 아무리 대통령이라는 게 국정 운영이 정책을 집행하는 걸 하더라도 인간성이 너무 잘못되어 있다면 이거는 나라를 위해서, 국민을 위해서 전혀 좋은 게 아닙니다. 이재명 씨는 연초에 다시 거론하기조차 별로 유쾌하지 못할 정도로 형수상욕에 형님 또 정신병원 또 강제로 입원시킨 문제, 또 그 외에 또 여성 스캔들, 잘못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인간적으로. 그런 또 그보다 또 더 인간적으로 문제인 거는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합니다.
자기가 잘못한 데 대해서 잘못한 게 거의 드러났으면 그 잘못했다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거꾸로요. 그걸 더 잘했다 합니다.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에서도 정권교체가 꼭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이 정권교체 상당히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말하자면 지지율에서 그동안에는 윤석열 후보가 좀 앞섰는데 요 한 일주일여 사이에 오히려 이재명 후보가 좀 앞서가는 그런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런데 뭐 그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뭐 제일 큰 원인은 국민의힘입니다. 국민의힘이 전혀 국민의힘을 어떻게 혁신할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아니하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인 그런 선대위를 구성하고 있는 것이 저는 주된 상당히 중요한 원인이다. 또 이렇게 보고 또 뭐 선대위원장으로 영입한 사람들이 또 몇 번째 지금 또 사퇴하는 문제, 또 저로서는 김종인 씨가 그 총괄 선대위원장을 하는데 솔직히 김종인 씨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? 김종인 씨가 뭐 이미지가 좋습니까? 무슨 특별한 전략이 있습니까? 저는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. 근데 오늘 아침에 또 뭐 신문에 보니까 김종인 선대위원장이 주도해가지고 선대위를 또 쇄신한다는데 6개 본부장을 쇄신하고 다시 또 뭐 이준석이를 불러들이려 하는 것 같은데, 그 이준석이라는 사람 도대체가 그 당 대표로서 그 최소한의 검도라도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? 걸핏하면 그만둔다 그러고, 또 그만둔다 그래서 가만히 있기라도 해야 되는데, 이른바 내부 총질, 국민의힘을 오히려 공격하고, 근데 그 사람 지금 이준석이 끌어들이기 위해서 다시 또 선대위 쇄신이라고 하니 저는 이래가지고 과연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굉장히 의문입니다. 근데 이와 관련해서요, 제가 좀 드릴 말씀이 하나 있는데, 전 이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윤석열 다움을 보여주는 겁니다. 저는 이 윤석열 후보가요, 무슨 경제정책, 교육정책, 국방정책, 외교정책 다 잘 알기를 저는 바라는 것은 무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윤석열 후보가 그런 데 대해서 평소에 연구를 한 사람이 아니니까요. 윤석열 다움은 뭐냐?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거침없이 행동하는 겁니다. 그리고 과감하게 돌파하는 겁니다. 그게 윤석열 다움 아니었습니까? 즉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라도 옳지 않을 때는 그대로 그냥 치고 나가는 거. 이게 저는 윤석열 다움이었다고 생각하고, 그래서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여러 가지요, 특히 문재인 정권이 저질러 놓은 이런 걸 뭐 적폐라 그러는데, 이런 적폐를 제대로 좀 청산할 수 있지 않겠느냐. 특히 또 이 대장동 게이트 같은 경우 또 탈원전과 관련해서 완전히 그냥 거짓 서류까지 조작해가지고 한 거, 또 울산시장 선거 부정 이런 걸 좀 제대로 좀 엄정하게 좀 사법 조치하지 않겠냐 하는 이런 기대 때문에 저는 윤석열 후보를 지지했다고 봅니다. 그런데 이거는 그래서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, 즉 과감하게 돌파하는 겁니다. 질질 끌려다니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근데 지금요, 또 뭐 김종인 뭐 후보한테 뭐 정권을 넘긴다, 이준석이 또 뭐 불러들이기 위해서 또 뭐 6개 본부장 또 쇄신하는 것도 받아들이고 이래서 하면 결국은 김종인 씨한테 끌려다니는 모습 아니겠습니까? 난 이래가지고 윤석열 후보가 지지받기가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점에서 국민의힘도 잘해야 되지만 특히 윤석열 후보가 정말 잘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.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,
이준석 후보의 두 차례 걸친 그 선대위 보이콧 저 행동은 당헌 당규상으로도 그 위배되는 게 틀림없고, 그런데 당내에 국회의원이 104명, 그중에 중진 의원들도 있고 하는데 누구도 나서서 공개적으로 준엄하게 꾸짖는 사람이 없어요. 이 당에 생명력이 있느냐 하는 의문을 갖게 하는 대목인데, 어떻게 보십니까? 왜 그렇다고 보세요?
국민의힘 사람들은요, 너무너무 용기가 없습니다. 제가 사실 비대위원장을 할 때 야당이라는 거는요, 집권 세력에 반대해서 투쟁하는 게 야당입니다. 그걸 해야 됩니다. 그런데 그걸 전혀 하지 아니하고, 그래서 제가 김종인 씨, 김종인 비대위원장 말하자면 사퇴시키기 위해서 두 번 제가 노력을 했는데, 뭐 몇몇 사람들 이외에는 결국 동조하는 사람이 없어서 못했던 일이 있습니다. 그때 내가 그걸 보면서 야, 이 국민의힘 가지고는 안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솔직히 말해서 많이 한 일이 있는데, 그러나 또 뭐 세상은 또 변하는 것이고 앞으로 좀 잘하기를 바랄 뿐입니다.
이준석 대표가 11월 5일 윤석열 후보가 탄생한 이후에 지금 두 달 남짓 사이에 문재인 정부 그리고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비판거리가 많은데 정면으로 비판하거나 공격하는 것을 저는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. 뭐 제가 혹시 놓치는 부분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전혀 비판하거나 공격하지 않고 딱 하나 지금 기억나는 것은 김문기 씨, 도시개발공사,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처장 김문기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때 이준석 대표가 이런 말을 했어요. 1번 플레이어를 검찰이 조사를 하지 않으니까 저런 일이 생겼다. 나 쟤 무슨 소린가 했어. 1번 플레이어. 그 하버드 대학 나와가 영어를 주로 쓰는 것 같은데 1번 플레이어. 그게 이제 이재명 씨를 말하는 건데 이게 야당 대표가 김문기 씨 죽음을 두고 그리고 이 지금까지 발생했던 대장동 게이트 그 엄청난 이재명 의혹 사건에 대해서 기껏 1번 플레이어. 제가 그 얘기 듣고 분노를 했는데 당 대표가 국회에 텐트 치고 농성을 해야지, 농성. 이재명을 정면으로 공격을 하면서 농성을 해야 되고 특검하자 그러고 말이야. 청와대 대통령 면담 신청도 하고 이게 투사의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1번 플레이어. 그 뒤로는 이제 밖에 뛰쳐나와가지고 계속 내부 총질을 하면서 희죽희죽 웃으면서 윤석열은 가만히 있는 게 표를 얻는 방법이다. 뭐 그따위 소리는 하고. 그런데 이걸 나무라는 사람이 있어. 나무라는 사람이. 바깥에 유튜버들이나 뭐 장 대표나 나 같은 사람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나무라고 그러는데 그 안에는 아무도 나무라는 사람이 없어. 너 이놈 왜 이러느냐고 말이야. 정진석 부의장을 비롯해서 아버지 뻘 되는 사람들이 뭐가 두려워가지고 그 얘기를 못하는 얘기가. 윤핵관이라는 소리 듣기 싫어서 그런가? 그러면 이 핵관은 없는가? 이게 안 될 정당이다. 이게 안 될 정당. 그 어찌 생각하세요?
참 딜레마입니다. 이 국민의힘이 문제가 많지만 그래도 정권은 교체돼야 됩니다. 저는 정말 그래 생각하는데, 저는 다음에 들어설 정부가 꼭 잘할 수 있어서만이 아니라 현재의 정부가 아주 잘못할 때는 그걸 무조건 하고 심판해서 바꾸어야 됩니다. 또 다음 정부 잘못하면 또 바꾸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그런 점에서 정권교체를 해야 되게 돼서 국민의힘이 많은 문제를 안고 있지만 또 뭐 민주당은 또 뭐 더 많은 문제를 안고 있으니까 국민의힘 너무 나무라고 싶은 생각은 좀 없네. <laughs> 이 참 딜레마입니다.
저는 11월 5일 윤석열 후보가 탄생한 직후에 이 방송을 통해서 윤 후보가 경계해야 할 두 사람 김종인, 이준석을 거명을 하면서 이걸 경계해야 된다고 얘기를 한 사람입니다. 경계는 김종인 씨하고는 인연을 끊어라. 그 이준석은 저 말이 문제니까 이걸 철저히 단속을 잘해야 된다. 이렇게 한 일이는데, 김종인 씨가 오늘 아침까지 보이는 태도를 보면 이준석하고 지난 주말에 무슨 뭐 오찬 회동을 했다고 그러는데 나무라는 흔적이 없어. 총괄위원장이면 네가 대표로서 이럴 수 있느냐? 밖에 나가 총질하고 빨리 들어오라든지 뭐 당에다가 강력하게 제명을 요구한다든지 하는데 전혀 그거 보이질 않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작심을 하고 윤석열 후보가 낙선되기를, 그리고 야권으로 정권이 넘어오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들로 보여요. 왜 그러냐? 배후가 있느냐? 무슨 이유냐? 이게 이제 차차 밝혀질 텐데, 좌우간 이런 분위기에서 이제 새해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. 그러나 이런 가운데도 우리가 희망을 가져야 되니까 장 대표께서 오늘 덕담으로 우리 시청자들이 절망하지 않도록 한 말씀.
예, 시청자 여러분, 국민 여러분, 저는 항상 국민을 이기는 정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정치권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결국은 국민이 이것을 엄정하게 심판해가지고 바로 잡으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우리 국민 개개인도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나라 전체도 지금 굉장히 어렵고 또 전 세계적으로도 어렵습니다. 뭐 오다가 뉴스 들으니까 미국에는 지금 확진자가 40만 명이 하루 확진자가 죽은 사람이 뭐 1200만 명인가 그렇답니다. 미국만 그런 게 아닙니다. 뭐 독일 같은 나라 얼마나 정말 합리적으로 국가도 운영하고 또 삶도 영위하는 나라입니까? 그런 나라에서도 확진자가 뭐 2만 명 이상 이렇게 나오고 해서 이 전 세계적인 이 대재앙이 또 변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저는 이거야말로 하늘의 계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즉 새로운 세상을 열기 위한 저는 계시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저 생각은 뭐냐 하면 이제는 성장주의, 더 많이 생산해서 더 많이 소비하는 그런 삶을 계속 이어가는 한은 저는 이런 재앙을 면할 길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국민소득이 3만 달러 정도 됐으면 잘하면 이것 가지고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이 재앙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말하자면 국가 운영, 새로운 영위, 삶의 영위 방식을 우리가 찾아내서 그걸 실천한다면 잘 살 수 있는 시대다, 이렇게 봅니다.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요, 이 병균이라는 거는, 이 바이러스도 병균은 아니지만 이 질병은 주로 가난해서 위생 상태가 안 좋은데, 또 의료시설이 안 좋은데, 이런 데에서 본래 창궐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는요, 선진국, 즉 국민소득이 높은 나라일수록 더 심합니다. 이것도 저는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. 국민소득 느리면 느릴수록요, 더 큰 고통을 겪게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이 역사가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런 점에서 저 장기표는 그동안에 계속 신문명 정치를 주장해 왔는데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경제성장, 경제성장 하는데요. 경제성장 더 하면 더 잘 사느냐? 더 잘 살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취약한 선진국들이 그걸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? 저는 그런 점에서 나이는 먹었지만 아직도 새로운 정치를 위해서 굉장히 제가 정말 분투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무쪼록 저 한 사람이 한다고 될 일은 아니고, 아무쪼록 하여튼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우리 인간을 너무너무 힘들게 하는데 이것이야말로 새로운 세상을 열기 위한 그런 하나의 계시고 또 진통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앞으로 잘 나아질 거라고 보고, 또 그 주체는 역시 국민입니다. 나라가 어려울 때는 국민이 나서야 되고, 그리고 국민이 나서면 그 누구도 국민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아무쪼록 이번 대통령 선거도 국민이 승리하는 그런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하셨으면 합니다. 예.
장기표라는 이름은 70, 80년대와 지금 2000년대를 관통하면서 민주화에 대한 열망과 희망의 상징이었습니다. 금년 안에도 장 대표가 우리가 꿈과 희망을 버리지 않고 더 나은 나라를 만드는 그 중심에 서 있기를 바라면서 많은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특별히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출연해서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